니어미스 직전에 이미 기체가 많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 그 충격으로 좌석 위에 있던 산소호흡기와 응급물품들이 다 내려오고 기내 수화물 선반이 저절로 열리면서 승객들의 가방이 쏟아져 내리면서 공중으로 날아오르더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소하고 기묘한 얘기를 전해드리는 404호 마녀 카플라입니다. 오늘 밖에 좀 비가 와가지고 제가 나갔다가 비를 쫄딱 맞았어요. 그래서 지금 머리 상태가 엉망진창인데 오늘 말고는 촬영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이 몰골에도 불구하고 촬영을 감행하게 되었습니다. 그 점 좀 이해해 주시고요. 오늘은 다시 저 카플라의 기묘한 경험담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 여름철에 달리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오른쪽 발과 왼쪽 발의 운동화끈이 풀리고 다시 그 두 운동화끈이 서로 묶여서 넘어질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그리고 마침 그때 반바지를 입고 있었다면 그 무릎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바로 저 카플라가 그 장본인이고요. 저는 요즘도 1년에 한 번은 대리석 모서리 같은 곳에 이마를 부딪혀서 머리가 찢어지거나 아니면 발을 가구나 벽 같은 데 부딪혀서 발가락에 금이 가거나 부딪히는 일을 꼭 한 번씩은 겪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아마 제가 너무 조심성이 없고 덜렁대서 그럴 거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물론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지금부터 제가 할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어쩌면 그 생각이 바뀔지도 모릅니다. 정말 억세게 재수가 없으면서도 생명력은 강력한 여자라고요. 제 채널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제가 임사체험을 겪고 의사에게 사형 선고를 받을 만큼 큰 교통사고를 당한 적이 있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카플라 임사체험 경험담 시리즈 영상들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런데 전 그 교통사고 외에도 여러 다양한 교통수단에 의한 사고를 당하거나 당할 뻔한 적이 많이 있는데요. 작게는 자전거부터 시작해서 오토바이 사고 2번, 자동차 사고 3번, 기차 사고 1번, 그리고 배 사고는 아니지만 배를 타고 바다에 나갔다가 죽을 뻔한 적이 1번, 심지어는 비행기 사고까지 겪은 적이 있습니다. 이쯤 되면 왜 제가 그렇게 억세게 재수가 없으면서도 생명력이 강한 여자라는 걸 아시겠죠? 많은 분들이 저와 비슷한 교통사고를 겪으셨을지도 모르겠지만 이렇게 다양한 교통사고를 당하신 분들은 별로 없으실 것 같아서 오늘은 재미삼아 제가 겪었던 여러 가지 다양한 교통사고들과 그 사고들이 났을 때 어떤 상황이었는지, 그리고 그런 위급 상황에서 어떻게 탈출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하지만 시간 관계상 모든 에피소드를 다 말씀드릴 수는 없으니 오늘은 제가 탔던 비행기가 큰 사고가 날 뻔했던 이야기를 할까 하는데요. 그럼 저 카플라가 직접 겪은 비행기 니어미스 사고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많은 분들이 비행기 사고라면 흔히들 추락사고를 연상하시겠지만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비행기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만약 일어날 경우 추락은 물론 상상할 수도 없는 사망자 수를 발생시킬 수 있는 사고가 바로 비행기 니어미스 사고인데요. 어떤 분들은 이 비행기 니어미스라는 말이 생소하게 들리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저 역시도 제가 직접 겪어보기 전에는 관심도 없었고 그런 말이 있는지조차 몰랐으니까요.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비행기 니어미스란 바로 비행기 두 대가 부딪힐 정도로 가까워진 상태를 말하는데요. 비행기끼리 150m 이내로 가까워진 상태를 니어미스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100m를 인간인 우사인 볼트도 9초대에 달리는데 비행기의 빠른 속도를 감안하면 150m까지 근접을 했다는 것은 사진에서 보실 수 있듯이 정말 충돌 직전 상황까지 와 있는 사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넓디 넓은 하늘에서 비행기끼리 서로 부딪힐 일이 있을까 싶으시겠지만 관제사의 실수나 경험 부족으로 이런 일들이 종종 일어나기도 합니다. 실제로도 이런 사고가 전 세계적으로 몇 번이나 있었고요. 사실 그 당시 제가 탔던 비행기는 일본 항공으로 부산에서 나리타로 가는 노선이었는데 사고가 났을 때 다른 비행기와 200m 정도로 근접한 상황이어서 정확하게 말하자면 니어 미스까지는 아니지만 바로 그 직전 상태까지 가 있었던 아주 위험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때도 역시 신참 관제사의 실수로 제가 탔던 비행기와 다른 비행기가 너무 가까워졌던 건데요. 두 비행기 모두 승객을 풀로 태우고 있었고 만약 서로 부딪혔다면 아마 600명 이상의 사상자를 냈을 겁니다. 그런데 니어미스 직전까지 갔을 때 관제사와 기장이 위험을 감지했던 거죠. 기장 <laughs> 입장에서는 바로 옆에 비행기가 육안으로 보였으니 정말 당황스럽고 황당했겠죠. 그런 위급 상황에서 제가 탄 비행기는 급 강하를 하고 다른 비행기는 급 상승을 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도 비행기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는 대충 아실 겁니다. 그런데 그런 위급 상황에서 갑자기 급 강하를 하면 순간적으로 기내에 무중력 상태와 비슷한 상황이 옵니다.
니어미스 직전에 이미 기체가 많이 흔들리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 그 충격으로 좌석 위에 있던 산소 호흡기와 응급물품들이 다 내려오고 기내 수화물 선반이 저절로 열리면서 승객들의 가방이 쏟아져 내리면서 공중으로 날아오르더군요. 저는 고소공포증이 심한 사람이라 이미 그 전부터 이상을 느끼고 옆에 있는 승객들에게 안전벨트를 매라고 주의를 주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좀 심한 돌풍에 휘말린 거라고 생각했지 설마 니어미스라고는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 비행기 순항 속도가 보통 900km이기 때문에 니어미스 이후에도 비행기끼리 서로 스쳐 지나갔을 때 엄청난 돌풍에 휘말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를 비롯한 다른 승객들 모두가 그냥 엄청난 돌풍에 휩싸였구나 그렇게만 생각을 했습니다. 만약 알았다면 저도 그랬겠지만 모두가 정말 극심한 공포에 어쩔 줄을 몰랐을 거예요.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급강하를 하니 사람들이 좌석에 앉은 상태에서 모두 공중으로 붕 하고 떴어요. 그리고 제 옆좌석에는 갓난아기를 데리고 온 젊은 일본인 엄마가 앉아 있었는데 그 당시 앞에 아기를 그냥 안고 있었어요. 제가 식사 시간에 물어보니 아기는 아직 6개월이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갑자기 무중력 상태가 되면서 안전벨트를 했는데도 몸이 공중으로 치솟자 그 아기 엄마는 완전히 패닉 상태가 되어서 본인이 아기를 안고 있다는 것도 잊어버리고 두 손으로 좌석 손잡이를 꼭 붙잡고 살기 위해서 바들바들 떨면서 안간힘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아무도 잡아주는 사람이 없고 몸도 한창 가벼운 아기는 어떻게 됐겠습니까? 아기가 완전히 우주인처럼 공중에 떠서 마치 팔이 날개라도 되는 듯이 어리지만 살기 위해 파닥거리면서 마구잡이로 팔을 휘젓더라고요. 그 순간 제가 아기를 봤는데 실제로는 엄청 짧은 1, 2초간의 시간이었지만 제 눈에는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순간적으로 모든 것이 슬로우 모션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어요. 참 이상하죠? 그리고 공중에 떠서 파닥거리고 있는 아기가 어떤 빛에 휩싸여 있는 것처럼 느껴지면서 제 눈에는 오로지 그 아기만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최면에 걸린 것처럼 두려움도 다 잊어버리고 아무 생각 없이 오로지 아기만을 바라보며 순간적으로 벨트를 풀면서 점프를 해서 아기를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아기를 안은 채 얼른 좌석에 앉았죠. 그런데 웃긴 건 제가 아기를 붙잡은 순간에야 그 아기 엄마가 자기가 아기를 놓쳤다는 사실을 깨닫고 아!
하고 비명을 지르더라고요. 제가 이미 붙잡았는데 말이죠. 어쨌든 그때는 다행히 비행기 기체가 많이 흔들리고는 있어도 강하는 멈춘 상태였어요. 하지만 비행기 안은 말 그대로 아비규환 그 자체였습니다. 비행기 재난 영화에서나 볼 법한 일들이 바로 눈앞에서 펼쳐진 거죠. 승객들은 물론 승무원들까지 패닉에 빠졌고요. 정말 꿈에서도 볼까 무서운 상황이었지만 다행히 큰 부상자는 없었던 것 같아요. 다들 좀 충격을 많이 받았고 어딘가 몸을 좀 부딪혀서 타박상을 입거나 긁힌 정도였던 것 같은데 혹시 모르죠. 다른 위치에 앉았던 분들 중에서 안전벨트를 풀고 계셨던 분이라면 머리를 세게 부딪혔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당시 저 역시도 정신이 없었기 때문에 중상자가 있었는데도 제가 인지를 못했을 수도 있죠. 사실 그 당시에는 승객들 모두 그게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 인지를 못하고 있었어요. 니어 미스가 있었다는 건 나중에 일본 집에 가서 TV 뉴스를 보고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2000년 초반에 비행기 니어 미스 사고가 일본 항공에서 몇 번 있었어요. 그런데 가장 심각한 니어 미스 사고에서는 비행기 급강하 도중에 서빙 카트와 승무원이 함께 비행기 천장을 아예 뚫고 나가버린 일이 있어서 모두에게 충격을 주었죠. 그때가 마침 식사를 서빙하고 있던 때라 승객들도 안전벨트를 많이 풀고 있었고 더 피해가 컸습니다. 타이밍 자체가 나빴고 최악이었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그 일이 있은 후 얼마 안 돼서 독일에서도 관제사 실수로 니어 미스 사고가 벌어졌고 충돌로까지 이어졌는데요. 안타깝게도 71명이 희생을 당했습니다. 앞에 전례들이 있으니 정말 조심을 해야 했는데도 방심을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 케이스에서는 그런 니어 미스에 가까운 사고를 겪었지만 저를 비롯한 승객들이 모두 무사히 살아남았고요. 무엇보다도 아기가 다치지 않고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었어요. 그 사고가 있은 직후부터 비행기가 착륙한 뒤까지 그 아기 엄마는 아시잖아요. 일본인 특유의 제스처로 すみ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러면서 너무 심하게 <laughs> 감사를 표시하는 거예요. すみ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를 막 계속 반복했어요. 무한 반복 아시죠? 그리고 저를 집에 초대하고 싶다고 전화번호랑 이메일 주소 같은 걸 물어왔는데 제가 마음만 받겠다고 하고 정중하게 거절을 했죠. 별로 한 일도 없는데 너무 그러니까 진짜 부담스럽더라고요.
하지만 그런 해프닝이 있었는데도 아기가 저를 보고 방글방글 웃으니 저 또한 너무 기뻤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승객들이 타고 있는 대중교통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겠지만 그런 사고를 만나게 됐을 때는 무엇보다도 얼마나 침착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부상을 면하고 생명을 건질 수가 있으니 그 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타고 있던 기차와 대형 트럭이 정면 충돌한 사고와 제가 배를 타고 바다에 나갔다가 죽을 뻔한 에피소드를 얘기할까 합니다. 그러니 오늘도 구독, 좋아요 꼭 누르셔서 다음 편 소소하고 기묘한 에피소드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십시오. 지금까지 404호 마녀 카플라였습니다.